오늘도 텃밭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또 반응해 주시고 해서 재밌게 촬영하고 또 재밌게 농장 갖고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장날에 나가서 개당 400원을 주고 샀어요. 20개를 샀고 필요한 만큼인 16개, 17개 정도 가져왔습니다. 이게 확실히 처음에 왔을 때보다 작물 관리도 다들 많이 하시고 진짜 다 빈 땅이었는데 다들 이렇게 신경 써서 관리하시니까 진짜 푸릇푸릇한 게 다 올라왔어요. 와, 땅콩도 꽃이 피네요. 노란색 땅콩 꽃이 폈어요. 진짜 예쁘네. 네, 오랜만에 또 왔는데 작물들 진짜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죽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다시 살아나네요. 뚠뚠 뚜두둔 뚠뚠 뚜두둔 뚠뚠 뚜두둔 빠바라바. 고추랑 토마토에 매줄 것만 생각해서 1m 20cm짜리 20개를 사왔습니다. 끈은 사실 흰색 나일론 끈이 좋다고 했는데 한 롤에 한 4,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사놓으면 오래 쓰겠지만 사실 안 쓸 일이 더 많을 것 같고, 그래서 이걸로 해도 괜찮다고 하셔서 일단 요 노끈을 준비를 했고, 이제 고추대 먼저 심을게요. 고추대는 제가 설명을 듣고 유튜브에서도 봤을 때 이렇게 3개나 4개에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양쪽에 꽂아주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추대는 제가 생각할 때 이렇게 우리 청양고추, 아사히 고추 이렇게 있으니까 청양고추 이렇게 박아주고요. 이렇게 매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다 이렇게 대놓으신 것 같아서 제가 또 열심히 잘 따라 했어요. 너무 낮은가? 네, 이렇게 보여주시고. 토마토는 대당 하나씩. 지금 계속 한다고 하는데 제가 잘 맞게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서 어쨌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이게 맞다 틀리다. 그러니까 맞으면은 이렇게 쭉 가고요. <laughs> 틀리면은 다시 보수해야 되겠죠. 찾아 헤맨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
자, 오늘은 고추대 갖고 와서 한번 심어봤습니다. 어쨌든 토마토는 좀 더 자라면은 더 긴 걸로 바꿔줘야 된다고 하고요. 지금은 토마토랑 고추대 약간 신경 쓰고 있는데, 심어놓은 땅콩 있죠. 땅콩도 나중에는 이 비닐을 벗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우리 선생님 만나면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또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고추대 열심히 심었습니다, 여러분. 댓글에다 남겨주세요. 제가 어떻게 해야지 맞는지. 그러면 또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고구마를 심었어요. 볼을 내주시고 비닐도 다 씌워주시고 고구마 순까지 선생님 주셔가지고 한 60개 정도 심었고요. 이거는 윤국장님, 여기는 윤국장님 라인, 여기는 이영주 라인.
음,
이 두 개는 신문사 식구들이 뭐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 100개씩 나눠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허수아비 만들어야 되는가요? 멧돼지가 식사하는 고사비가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허수아비를 한번 만들어 볼까 싶습니다.
고사비 어떻게 만들지?